예, 안녕하세요. 저는 김안과병원 녹내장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김용현입니다. 갑자기 눈앞이 뿌옇게 흐려지고 머리가 지끈거리는 통증이 찾아왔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피곤해서 그런가 하고 넘어가곤 하는데요. 이런 증상 뒤에 갑작스러운 실명의 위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바로 그 원인 중 하나인 폐쇄각 녹내장에 대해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특히 한쪽 눈의 시력이 떨어지고 아프고 충혈이 되고 머리가 아프다면 폐쇄각 녹내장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폐쇄각 녹내장은 전방각이라는 방수가 배출되는 공간이 아주 좁거나 폐쇄가 되어 생기는 녹내장입니다. 폐쇄각 녹내장은 급성과 만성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 급성 폐쇄각 녹내장은 어느 날 갑자기 한쪽 눈에 극심한 통증이 오고 눈앞이 안개 낀 것처럼 흐릿해지면서 말씀드린 증세가 갑자기 나타나고 심한 경우엔 메스꺼움과 구토까지도 동반됩니다. 아주 중요한 것은 자연적으로 회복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만성 폐쇄각 녹내장은 말씀드린 증세가 약하게 나타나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정상으로 돌아가는 일이 반복되는 경우입니다. 때에 따라서 만성 폐쇄각 녹내장은 앞에서 말씀드린 증상이 없는 무증상 폐쇄각 녹내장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폐쇄각 녹내장에서는 간혹 불빛을 보면 후광처럼 번져 보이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급성 폐쇄각 녹내장은 몇 시간만 지나도 시신경이 손상될 수 있으므로 곧바로 실명 위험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신경을 꼭 잘 써야 되고요. 응급 상황으로 판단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반면 만성 폐쇄각 녹내장은 병으로 생각하지 않아서 병을 키우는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폐쇄각 녹내장은 눈이 상대적으로 작은 환자에서 많이 발생하고 백내장이 발생하기 쉬운 노인에서 많이 생깁니다. 백내장이 생기면 수정체가 뚱뚱해지고 방수가 배출되는 곳인 전방각이 얕아지기 때문입니다. 정리하면 여성 노인분들에게 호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남자분에게 또한 젊은 환자에게 발생하지 않는다는 뜻은 아닙니다. 전방각이 얕은 분들이 가정불화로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감기에 걸린다든지 잠을 잘 못 주무신다든지 뚫어지게 집중하면서 가까운 곳을 장시간 작업하는지 컴컴한 공간에서 장시간 머문다든지 하게 되면 폐쇄각 녹내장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계절적으로는 여름보다는 겨울에 폐쇄각 녹내장이 많이 생깁니다. 이런 구조적인 요인 이외에도 젊은 환자에게도 발생하는데 다이어트 약물 중에 전방각을 얕게 만드는 약이 있는데 이런 약을 복용하는 경우 젊은 분들에게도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경우가 동양인에게 특히 흔한데요. 만성 폐쇄각 녹내장 상태에서 잘 모르고 지내다가 갑자기 전방각이 확 막히면서 급성으로 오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급성 녹내장 치료를 잘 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시신경 손상이 진행되는 경우도 많고 급성 녹내장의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산동제를 넣게 되면 동자가 커지면서 전방각을 좁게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정상적인 눈에는 문제가 없는데 선천적으로 전방각이 얕은 분이 산동 상태가 되면 폐쇄각 녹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막기 위해 산동 전에 안과 의사들이 주의 깊게 전방각을 확인하고 산동을 합니다만 이런 노력으로도 백 퍼센트 폐쇄각을 막을 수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폐쇄각 녹내장이 생기더라도 이런 경우 대부분 치료로 잘 회복되니까 너무 걱정하실 것은 없을 것 같습니다. 급성 폐쇄각 녹내장 발생 시 즉시 응급실을 찾는다면 급하게 안압을 낮추, 낮추는 먹는 약, 주사약, 안약을 투여하게 됩니다. 그 후 안압이 정상화되면 레이저로 홍채에 구멍을 만들어서 전방각을 넓히게 되고요. 그래도 회복되지 않으면 수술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적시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면 실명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물론 녹내장 발생 전에 시력으로 돌아, 되돌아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반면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면 시신경 손상이 영구적으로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예, 만성 폐쇄각 녹내장은 증상이 아주 애매하기 때문에 오히려 처음 발견될 때 시신경 손상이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만성 폐쇄각 녹내장의 치료 방법은 일반적인 녹내장 치료 방법과 유사합니다. 다만 레이저는 급성 폐쇄각 녹내장처럼 홍채 구멍을 뚫는 방법을 이용합니다. 급성, 만성 폐쇄각 녹내장 모두 수술이 필요한 경우 백내장 수술이 치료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녹내장과 매우 다른 부분인데요. 수술하면서 전방각을 넓히는 조치를 같이 하게 되면 효과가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폐쇄각 녹내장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특히 폐쇄각 녹내장 위험 요인인 전방각이 얕은지를 확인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평소 생활에서는 눈의 불편함을 무시하지 말고 불빛 번짐이나 시야 흐림이 반복된다면 방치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만성 폐쇄각 녹내장에서 발-, 나타날 수 있는 전구 증상일 수도 있으니까요. 만약 갑작스러운 통증, 시야 흐림, 불빛 번짐, 메스꺼움이 한 번에 나타난다면 집에서 기다리거나 휴식을 취하기보다는 병원을 찾아야 하겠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알고 준비해두면 실명 위험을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눈은 한 번 손상되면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상을 느끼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안과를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 침침해 답답할 때 내 두 눈.